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마이티 넘버 나인을 해보겠습니다. 전에 뭐더라? 그래, 파이로만 깼죠?
グズグ ズしちゃいられない。
私の
그래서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
イップスは
こちらパイロだ。中はひどいありさ まだな。
이게 그 마이티 넘버를 깨면은 거기에 그 속성 크리티컬이 있는 애들은 도와주거든요, 애들이.
随分はしゃいでるようだ。俺な らともかく。
よし、準備は。
그래가지고 중간에 하다 보면 애들이 도와줘요.
なんだこりゃ、扉が凍っちまってる。
오, 깜짝이야.
右手に進んでください。そ の先の浄水施設が水道局の内部につながっています。
아, 맞아. 이거를 보여드려야죠. 이번에 변신한 건데 이렇게 차징이 가능하고요. 한 번에 터트릴 수 있습니다. 근데 저게 어떻게 올라가냐. 아, 저걸 먹고 싶은데. 야, 잠깐만. 저거 어떻게 올라가. 여기는 그 되게 좀 안 보일 수가 있어요. 만든 사람 잘못인 것 같긴 하지만 되게 안 보입니다, 여기. 더럽게 안 보여요, 여기. 되게 안 보여, 여기. 되게 짜증나는 스테이지. 아씨. 어, 차징을. 어, 잠깐만. 아, 아, 차징 너무 많이 하면 안 되는데. 망했다. 아, 어, 일단은, 어, 해보겠습니다. 허! 옆에 닿지는 않겠습니다. 아, 잠만. 여기 안 되는데. 안 돼! 야! 이거 더럽게 어려웠다. 어, 어, 아, 이 자식아. 죽어. 여기서 이렇게 중간으로 빠져주시면 여기는 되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냥 갔다가는 잘 죽어요. 일단은 변신을 해서 가볼게요. 여기 추가 목숨이 있습니다. 티비에. 네, 뭐 아직 죽지 않아서 별로. 어, 진짜 저놈들 되게 짜증나. 근데 물 안에는 왜 그래픽이 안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요.
なんてこった、扉どころじゃない。
이제,
どこもかしこも凍りつけじゃないか。
クライ ムもやつには 苦労かしにあいつがいるのは間違いないだろう。
이제 곧 여기 중간 보스가 나오는데 되게 어려워요. 여기 중간 보스가 되게 어렵습니다.
중간 보스가 되게 어려워. 여기는 아 진짜 이런 미끄러운 데선 이걸 잡지를 못합니다. 이거. 그래가지고 짜증나는 점 중에 하나예요. 뭔 놈을 잡지를 못해. 중간 보스입니다.
侵入者発見。ちょうど退屈してたんだ。
즉 옆에가 말하는 거는 별로 상관을 안 써도 되고요.
せいぜいオイラを楽しませておくれよ。
일단은 여기가 되게 어렵습니다. 아 잠만, 흡수! 이게 되게 어려워요. 어, 어. 이게 한 놈을 죽여도 얘 혼자 하거든요. 그러면서 이게 그 차징을 잘 따가 터트려주고 터트려를 잘해야 됩니다. 어, 터트려. 어, 파, 어, 아씨. <coughs> 어, 엄청 받는다. 요즘 되게 집안에만 있으니까 목이 안 좋아요. 이렇게 도와줍니다.
クライオめ、この程度の冷気で俺の炎が消せるものか。
이렇게 도와줍니다.
ベック、俺は水道局の機能復旧を優先する。お前はクライオのことを頼む。
원래 그 쟤를 안 하면은 안 도와줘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 보스가 되게 짜증납니다. 아 진짜 이게 되게 짜증나요. 보스전에서 이거 한번 걸리면 진짜 피가 반 정도 날아가거든요. <laughs> 진짜 보스전에서 잘못하면은 피가 반 정도 이렇게. 아 진짜 또 걸렸어. 아 맞아, 여기 또 복수전을 합니다 애들이.
そらそ ら、もう一丁。 ついでに大サービスだよ。
근데 저기 위에 보이죠?
ほらほらほら。
위에서 또 얼음을 뿌립니다. 이게 되게 짜증나요. 어! 자 이것만 피하기도 힘든데 제가 얼음을 뿌립니다. 어, 다 죽어가요. 어, 다행히 회복이 있었다.
負けるもんか。
한놈 컷! 어, 왜 저다가 뿌려 이 자식아. 여기서 저놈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원래 못 잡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여기가 직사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조심을 해야 합니다. 뭐야 이거 저주 같은 거 아니야? 어! 여기서 되게 조심을 해야 해요.
어어어어어어어어 아, 진짜. 이걸 생각을 못했냐? 못 매달려. 아! 즉사 짜증나. 진짜 꼭 이렇게 한 번에 죽여야겠니?
おっとっと、やってやる。
아, 진짜 매달리는 거 안 되는 게 되게 불편해. 저놈을 죽이고. 여기가 되게 진짜 잘 죽어요, 여기서. 예.
よし、機能の復旧を完了。
자, 이제 보스를 잡으면 됩니다만 가장 큰 문제가 있습니다. 쟤한테 한번 얼려지면은 체력이 반이 날아갑니다. 그게 가장 문제예요.
チンチクリンのくせしてよくここまで来れたね。ご褒美にオイラが遊んであげるよ。びちゃびちゃがいい？カチンコチンがいい？好きな方でやっつけてあげるから、かかってきなよ。
와, 진짜 밑에 자막이랑 하나도 안 맞아.
待て待て待て。
여기서 한번 하고 저거에 맞으면은 이제 체력이 반이 나가.
ちょちょちょこパーマ
저거 얼리는 것만 조심해서 피해주면은 체력 반 날아가는 거를 피할 수가 있어.
待て待て待て。ちょちょちょ。
아, 이러면은 이제 어려워집니다.
なかなかやるじゃん、チンチクリン。
어!
それじゃ、こいつはどうだ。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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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어, 죽을 뻔했어. 어, 어, 진짜 되게 간 쫄리게. 아, 잠깐만요. 아! 씨, 죽는다. 한 번 체력이 저만큼이 나갔어.
호!
お願いだ、正気に戻って。
다행히 잡았다. 여기는 진짜 한 두 번 얼려지면 진짜 죽거든요? 다행히 어떻게 살았냐?
ベック、遅いんだよこの野郎。
어떻게든 잡았네요. 죽진 않고. 아, 진짜 중간에 그거 낙사만 안 했어도 한 랭크 A 정도 되는 건데. Cryo Spear Transform.
次の目的 地。
자, 이거는 뭐라는지 알아볼게요.
あら、イップスは。
아, 저는 이걸 설명을 안 해줬구나. 일단은 차징을 할 수 있습니다. 뭐 얘는 얼음을 던지는데요. 맞으면은 이동이 느려지고 지속 피해를 입습니다. 그러다가 얼어지면은 움직일 수 없고 바로 흡수할 수 있어요. 근데 보스는 어느 정도 얼지 않는데 특별한 예는 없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그 어는 보스를 잡으러 갈 거죠.